1991년 9월 15일 국제적으로 우주에 관심이 드높았던 시기, NASA는 스페이스 셔틀 디스커버리호의 궤도선 STS-48호를 통해 지구의 대기를 관측한 실시간 영상을 전 세계에 생중계합니다. 반응은 뜨거웠으며 생방송으로 전해지는 우주의 모습에 사람들은 신기해하고 놀라워했죠. 그런데 방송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실시간 우주 영상에 3대 이상의 움직이는 괴 비행체들이 포착된 것인데요. 더 놀라운 것은 비행체 중 하나가 지구 쪽으로 접근하자 지구로부터 번쩍이는 섬광 한 줄기가 발사된 것이죠. 이를 감지한 비행체는 급하게 방향을 틀어 도망치듯 우주 저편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중계를 타고 전 세계에 그대로 송출되었죠. 방금 상황은 누가 보아도 UFO가 지구로 접근하다가 지상에서 발사된 요격 무기를 피해 도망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각국의 방송사에는 방금 자신들이 본 것이 무엇이냐는 해명 전화가 빗발쳤고, NASA는 이에 예정된 것보다 이른 시간에 방송을 급히 종료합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타고 영상의 녹화본이 퍼져나가며 논란은 더 가중되는데요. 설상가상으로 NASA 측이 해당 송출본을 비공개로 전환하면서 영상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달라는 목소리는 점점 커졌죠. 결국 NASA는 이에 대한 공식 성명을 발표합니다. 지난날 STS-48호를 통해 송출된 방송에서 보인 것은 단순한 얼음 결정입니다. 우주 공간에 무수히 흩어져 있는 미세한 얼음 알갱이가 마치 인공적인 비행체처럼 보인 착시일 뿐입니다. NASA의 발표 직후 각국 학자들의 반박이 이어졌습니다. NASA가 보다 명확하고 납득이 가능한 설명을 해줄 것이라 기대했던 교수와 박사들이 NASA 측의 얼음 알갱이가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한 것인데요. 물체는 우주 위를 날다가 자체적인 가속을 하여 지구의 대기강 위로 이동했다. 따라서 영상에 찍힌 것은 얼음 알갱이가 아닌 지성체의 탑승에 유효한 우주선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물리학자이자 네브라스카 대학교의 명예교수인 잭 캐셔 박사는 이것이 절대 얼음 알갱이가 될 수 없는 이유로 가속을 예로 들었습니다. 지구에서 뿜어져 나온 한 줄기의 섬광에 반응한 해당 물체가 인위적으로 속도를 급가속하여 위치를 벗어났다는 것인데요. 이에 NASA 측은 해당 섬광은 STS-48호의 배기가스에서 유래한 것이며 얼음 입자들이 카메라 아주 가까이 떠 있어서 궤도선에서 발생한 열에 반응한 것이다라고 답하였죠. 이에 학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반박을 이어나갑니다. 물체와 빛의 움직임으로 예측해 보았을 때 비행체들은 셔틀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것으로 관찰되었으며 섬광 역시 지구의 표면 근처에서 유래한 것으로 확인된다. 우주과학자 이언 플레밍은 이를 토대로 물체의 크기와 속도도 계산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 비행체의 지름은 무려 1km에 달하는 대형 모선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지구로 진입하던 때의 속력은 마하 73, 도주시 속력은 마하 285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구 표면에서 유래된 섬광의 발사 속도는 무려 마하 500에 달했죠. 마하 1의 속력은 음속의 1배와 동일합니다. 마하 500이라는 것은 무려 음속의 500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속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논란은 가라앉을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이에 위스콘신 대학교의 미생물학 연구팀은 전문 장비를 이용하여 해당 영상을 더 면밀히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들은 각 비디오의 프레임별로 픽셀 단위까지 분해하여 물체를 디테일하게 추적하였죠. 물체는 급선회하기 전 찰나의 순간 정지했다. 로켓의 배기가스로 인해 얼음 입자가 반응한 것이라면 그러한 물리학적 정지 상태는 납득하기 어렵다. 해당 물체는 정말 인공적인 비행 물체였던 걸까요? 미국의 SF 작가 리차드 호글랜드는 지구 표면에서 발사된 섬광이 미국의 1급 기밀무기 프로젝트인 레일건 혹은 플라즈마 빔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우주에서도 관측이 될 정도로 밝은 빛을 내뿜으며 대기권 바깥까지 발사되는 무기는 일반적인 무기가 될 수 없으며 일종의 레이저 기술을 이용한 신기술이라고 주장하였죠. 지구에게 접근하는 UFO를 쫓아내기 위해 비밀 기지에서 발사한 플라즈마 빔. 작가의 상상을 살짝 덧댄 이 주장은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고 사람들은 그 플라즈마 빔이 발사된 곳을 찾기에 이릅니다. 학자들도 이에 합세해 위치를 추려보았는데요. 그 결과 레이저가 발사된 곳으로 예측된 곳은 호주 중부 사막지대에 위치한 1급 기밀시설 파인갭으로 추정되었죠. 파인갭은 미국의 첩보 자산을 관리하는 군사시설로 미국 측의 주도하에 호주의 정보기관들과 합동하여 운영하는 기지입니다. 1960년대 말 설립된 파인갭은 운영을 시작한 이래로 현재까지 각종 괴담과 음모론의 온상이 되었는데요. 1989년 12월 22일 새벽 야간 일과를 마치고 돌아오던 지역 사냥꾼들이 파인갭 시설 인근에서 굉음과 거대한 회색 비행체를 목격한 것을 시작으로 파인갭 주변에서는 기이한 목격담들이 끊임없이 이어졌죠. 숨겨진 문으로 들어가는 요원들을 보았다. 이상한 불빛과 에너지 빔을 목격했다. UFO로 보이는 정체불명의 비행체들이 상공을 떠다녔다 등 기이한 제보와 신고가 꾸준히 접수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STS-48호의 UFO 플라즈마 빔 격추 시도 사건과 엮이게 된 것이죠. 이에 많은 사람들이 파인갭 기지와 양국 정부의 해명을 요구하였습니다. 몇몇 이들은 직접 기지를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파인갭 측에서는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았으며 무단으로 기지를 방문한 사람들은 현장에서 전원 체포되었습니다. 이후로도 해당 물체가 얼음 알갱이라고 주장하는 NASA와 얼음 알갱이일 수 없다는 반박 학자들 사이의 주장은 좁혀질 기미 없이 팽팽히 맞섰습니다. 우주 왕복선 프로그램 존슨 스페이스 센터에서 일했던 전 NASA 직원 제임스 오베르그는 비행체로 보이는 그것은 그저 단순한 얼음 입자 혹은 우주 쓰레기일 뿐이며 우주선의 추진기가 작동하며 제트 엔진에 의해 반응하는 것이라 말하였는데요. 이에 물리학자인 마크 칼로토 박사는 배기가스가 분출되었다는 NASA 측 주장과 달리 우주선은 자세와 위치가 변하지 않은 채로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로켓의 추진기가 작동했다는 주장 자체가 오류라고 지적하였죠. 이후 NASA 측의 입장 고수, 파인갭 기지 측의 답변 거부 등으로 인해 사건은 공식 성명대로 얼음 알갱이인 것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이것이 얼음이나 우주 쓰레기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은 여전히 존재하며 신비주의자와 음모론자들도 아직 알아서는 안 되는 기밀 요소들이 여럿 포함된 사건이라 공식적인 해명을 늦추거나 감추는 것이라 말하고 있죠. 과연 그날 카메라에 잡힌 것은 지구를 방문하려 했던 거대한 우주 모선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렌즈 앞에 떠다니던 작은 얼음알갱이였을까요? 지구에서 쏘았던 플라즈마 빔은 파인갭 기지에서 비밀리에 개발하던 우주 전쟁용 신무기였을까요? 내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외계와 접촉하고 있다는 실질적 증거가 매우 풍부하다는 것이다. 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들을 찾아왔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